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일본 도쿄 여행을 한번 갔다 왔는데요. 이제 도쿄 여행에서 쇼핑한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제가 지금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일본에서 이제 위염이 걸려와가지고 지금 막 목소리도 뭔가 좀 이렇게 다운이 되고 그러는데, 하, 그래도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그래서 일단은 일본 여행에서 사온 게 어떻게 보면 많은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보면 별로 없어요. 제가 환전을 한 팔십만 원 정도 해갔나? 했는데 예전에는 이것보다 적게 해갔는데 사온 건 더럽게 많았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예전에 비해는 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이번에는 주전부리 같은 거를 많이 안 살라고 했거든요. 막 곤약 젤리나 뭐 초콜릿, 키캣 그런 것들을 좀 최소한으로 사자 해가지고 이번에는 키캣! 키캣은 녹차 맛으로 딱 두 봉지만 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솔직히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냥 사람들한테 하나씩 선물로 들라, 주려고 이렇게 두 봉지 간단하게 샀고요. 그리고 일본 하면 빠질 수 없는 곤약 젤리. 곤약 젤리는 또 일단 많이 사왔습니다. 제가 곤약 젤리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제 맛별로 많이 <laughs> 사왔거든요. 이렇게 곤약 젤리. 그래서 이 곤약 젤리가 깍 안에 든 그런 곤약 젤리 있잖아요. 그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짜먹는 곤약 젤리가 더 맛있어서 저는 항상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이걸 꼭 사옵니다. 별로 좀 여러 가지 사왔고, 전 개인적으로 이제 포도 맛이나 복숭아 맛을 좋아해서 좀 이렇게 좀 이런 거, 이 맛을 중점적으로 좀 사왔습니다. 보니까 리치 맛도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근데 리치는 약간 뭔가 도전일 것 같아서 한 봉지만, 조그만 걸로 한 봉지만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곤약 젤리만 사면 좀 아쉽겠죠? 네, 포로로 젤리도 사왔습니다. 포로로 젤리는 이제 한국에서 조금 더 비싼 가격에 판매를 하는데 일본은 조금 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포로로 젤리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좀 몇 개 사왔고요. 이제 돌아오는 공항에서 포로로 젤리랑 오렌지 주스를 사서 비행기에서 먹었어요. 안 그래도 위염 때문에 안 좋은데 그걸 먹어가지고 이제 차 타고 집에 가는 길에 이제 또 토를 해, 해버렸다는, 네, 그런 안 좋은 정말 슬픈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떡해요? 포로로는 맛있습니다. 예! <laughs> 네, 그 다음으로는 또 일본 쇼핑하면 빠질 수 없는 휴족 시간. 휴족 시간도 빠질 수 없겠죠? 그리고 또 빠지면 안 되는 거, 동전 파스도 여러 개 구매를 해왔습니다. 딱 진짜 일본 여행 가면 딱 사오는 것들. 그리고 이것도 제가 평소에 잘 쓰는 건데 이제 이걸로 눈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안대라 가지고 이것도 좀 잘 때 편안하게 자고 싶을 때 한 개씩 사용하기 위해서 사왔습니다. 그래서 많이는 필요 없어가지고 이거 한 통만 있으면은 좀 몇 달은 써가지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트리트먼트입니다. 바로 이거.
바로 츠바키 트리트먼트입니다. 제가 이게 친구가 예전에 추천을 해줘가지고 한번 써봤어요. 이게 진짜 좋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써봤는데 어 진짜 이걸 쓰는 순간 머릿결이 아주 녹아내릴 것 같은 그런 막 부드럽게 막 돼가지고 이거 진짜 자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선 이게 좀 더 비싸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일본에 간 김에 아주 이빠이 사왔습니다. 이게 그리고 향도 되게 오래 지속이 돼가지고 머리를 감고 나와도 그 부드러움과 향이 아주 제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여행 가실 때 트리트먼트 이거 한번 추천드립니다. 저는. 올리브영에도 팔아요. 근데 올리브영은 좀 비싸요. 그리고 또 일본 여행 필수품 뭔가요? 동전 파스에 이은 샤론파스. 바로 샤론파스입니다. 이건 샤론파스도 효과가 좋은 파스인데 얘는 또 이제 용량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이만한 파스인데 이게 정말 효과가 좋은데요. 뛸 때 진짜 죽어납니다. 털이 다 뽑히거든요, 이걸로. 그래서 거의 뭐 제모 파스라는 느낌이 줄 만큼 정말 강력한 파스입니다. 이것도 효과가 꽤 좋아가지고 일본 여행 갈 때마다 한 통씩 이렇게 사오는 편이고요. 어, 이거는 제가 또 일본 여행에서 너무 아파가지고 산 진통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친구가 추천해줘서 사라고 해가지고 그냥 산 거고요. 일본은 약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그 편의점 음식을 막 먹고 또 아팠을 때 식중독 약을 샀었어요. 근데 그게 거의 한 칠, 팔천 원 정도 됐고 이것도 거의 한 만 얼마? 그 대신 용량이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네 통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정말 쓰잘데기 없이 콜라를 사왔습니다. <laughs> 이 콜라를 사온 이유는 <laughs> 일단 이 패키지가 너무 이뻐가지고 보시다시피 약간 일본풍스러운 그런 패키지라 가지고 이천십구 년이라 써있으니까 뭔가 특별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샀어요. 이 장식해놓으려고. 먹으려는 목적이 아니고 거의 장식용으로 사왔고요. 그 다음 장식용으로 사온 거 짜잔! 바로 꼬맹이 맥주입니다. 이거는 삿포로랑 기린이치방 이렇게 두 맥주인데요. 저는 해외여행 갈 때마다 그 나라의 술을 사오는 약간 그런 뭔가가 있어요. 기념품으로. 이제 먹으려고 사오는 거 아니고 좀 장식을 해놓으려고. 저번에는 사, 사케를 사왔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미니 맥주가 있길래 이걸 사왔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어떻게 먹어? 너무 귀엽잖아. 그래서 삿포로랑 기린이치방 세 개씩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편의점 영상에서 이미 보여드렸는데 이제 이 다코야키 모자. 일본 가면 꼭 이런 요상한 모자들 많이들 사오시잖아요. 그래서 돈키호테 가가지고 얘가 눈에 딱 꽂혀가지고 하나 구매해왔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여기 문어도 박혀있고 여기 이쑤시개도 박혀있어요. 그래서 이거 요상한 모자 하나 사왔고요. 그리고 디즈니랜드에서 가서 사온 바로 이 미니 인형, 미니 인형도 사왔습니다. 미니 인형 모자죠. 이렇게 뒤에는 정말 귀엽게 몸통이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모자를. 이렇게 쓰는 거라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사왔고요. 얘는 하나에 이만 팔천 원씩이나 합니다. 되게 더럽게 비싸죠? 네. 디즈니랜드에서 또 사온 게 있는데 이거예요. 바로 가방!
이제 조그만한 이제 카드 동전 가방 그런 느낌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옐신율이 이렇게 좀 이렇게 캐릭터에 맞춰서 하-, 사고 싶, 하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이게 신사장, 가운데 유링등, 이게 저예요. <laughs> 귀엽지 않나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카드를 끼울 수 있는 곳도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목에 매도, 매달고 다니는 되게 귀여운 가방을 샀습니다. 되게 쓰잘데기 없는데 귀엽죠? 이런 걸 딱 귀여운 쓰레기라고 합니다. 이거는 하나에 만 팔천 원이나 해요. 이제 그 다음으로는 제가 고데기를 샀습니다. 여러분, 일본 여행 갈 때 진짜 고데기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처음 갔을 때 고데기 안 돼가지고 그때 아예 고데기를 못했고, 두 번째 갔을 때는 친구 고데기를 가져갔었는데 친구 고데기는 또 됐어요. 원래 제 고데기가 좀 옛날 고데기라서 그런지 아, 옛날 고데기라서 안 되나 보구나 하고 친구 거는 좀 새 거여가지고 새 걸로 했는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갔을 때 제 고데기를 새로 산 고데기거든요, 유닉스 거. 그래가지고 될 거라고 믿고 갔는데 어머나, 안 되네. 네, 그때부터 멘붕에 빠져서 돈키호테 가서 급하게 싼 걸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쓸 고데기입니다. 한 이만 원 주고 샀고요. 그리고 더 안 좋은 소식이 있다면 제 기존 고데기는 일본에 가져가서 그렇게 코드를 꼽다가 고장이 났습니다. 네, 한국에서 쓸 고데기도 새로 사야 된다는 거. <laughs> 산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네, 다음. 이제 또 다음으로는 일본 가면 또 꼭 먹어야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치란 라멘입니다. 이치란 라멘을 이렇게 또 이제 패키지로 파는데요. 여기 이게 한 팩에 오 인분 정도 된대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가족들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한 세 팩을 사왔고요. 거의 십오 인분이죠. 그래서 일본 가실 때 이치란 라멘 꼭 드셔보세요. 맵기는 전 한 칠, 팔 정도로 했는데 진짜 칼칼하게 먹기 좋은 맛이고요. 이게 또 한 팩이라서 되게 가벼워 보이잖아요. 더럽게 무거워요, 이게. 쇼핑하실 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무겁습니다. 그리고 일본 여행 이번에 갔을 때 날씨를 봤어요. 날씨를 봤는데 그렇게 안 춥대요. 그래서 안 추, 아, 일본 안 춥구나. 역시 밑에 있어가지고 약간 밑에 지방은 따뜻하잖아요. 좀 남쪽에 있는 남쪽 지역은 좀 따뜻한 그런 게 있잖아요. 맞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제주도도 좀 따뜻한 편이고 해가지고 일본도 아, 많이 안 춥나 보구나 라고 생각하고 옷을 되게 얇게 챙겨왔거든요. 어머나, 근데 더럽게 춥네? 바람도 많이 불고 확실히 한국보다는 덜 춥긴 한데 그래가지고 추워가지고 후드티를 샀습니다. 이 후드티는 이제 스투시 건데요. 하라주쿠 쪽 지역에서 산 거 같은데 스투시 매장을 갔어요. 스투시 매장에서 진짜 딱 기본 블랙 컬러 후드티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얼마냐면 십오만 원이에요. 뒤지게 비싸죠? 네. 그래도 제가 스투시 후드티 한 개쯤은 갖고 싶었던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냥 하나 질렀습니다. 아, 여기에는 지금 없는데 이제 그 다리 붓기 빼주는 스타킹 있잖아요. 그것도 샀습니다. 제가 그건 이미 사용을 해가지고 빨래통에 있는 상태고요. <laughs> 그래서 그건 없고 이제 면세점에서 산 건데 일본 면세점 가면 제가 꼭 사오는 과자 있습니다. 이게 약간 쿠크다스 느낌인데 이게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할머니가 좋아하셔가지고 이것도 사왔고, 그리고 또 로이스 초콜릿도 안 사오면 되게 섭하겠죠? 그래서 로이스 초콜릿도 한 팩 사와가지고 일단 한 통은 다 먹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하나 있고, 이거는 명란젓인데 이것도 기-, 면세점에 팔길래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왔습니다. 이것도 선물하려고 사왔고요, 가족들한테. 또 사온 게 있을까요? 아! 속눈썹도 샀습니다. 속눈썹. 이건 제가 디즈니씨 놀러갔을 때 붙였던 속눈썹인데요. 제가 속눈썹을 못 붙여서 친구한테 붙여달라고 했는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역시 속눈썹은 잘 붙이는 사람한테 부탁을 하던가 내가 열-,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속눈썹도 사와서 붙여봤는데 어, 상당히 괜찮았어요. 아, 맞아. 이거는 또 이제 위고, 위고에서 산 모자인데요. 나이키 모자예요. 이게 치, 진짠지 가짠지 모르겠는데 그날 제가 한국에서 미리 사갔던 숏비니가 있었는데 아, 너무 숏비니인 거예요. 너무 작아, 진짜. 누가 껴도 작아요, 그걸. 그래서 그거를 포기하고 위고에서 급하게 하나 산 비니입니다. 나이키 비니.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이 정도로 사왔고요. 네, 보시다시피 지금 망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난장판이 됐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제가 일본에서 이런 것들을 몇 개 사오긴 했는데 솔직히 정말 쓰잘데기 없네요. 또 보니까 저는 왜 항상 이렇게 여행 갈 때마다 쓰잘데기 없는 것만 더럽게 많이 사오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아, 다음 여행 때는 좀 이제 좀 더 주의를 해서 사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왠지 모르겠는데 이것들을 사가지고 돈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날 이제 막 스타벅스에 이제 스타벅스 나라만의 좀 그런 머그컵이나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사오고 싶었는데 제가 카드를 안 가져갔어요. 그 마스터카드나 비자카드를 가져갔어야 되는데 제가 또 깜빡하고 패딩 주머니에 그대로 두고 그 패딩을 벗고 일본에 온 거예요. 근데 그 카드가 없어가지고 그 스타벅스 그것도 못 사고 좀 아쉬운 점이 많았던 좀 도쿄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디 다음 여행은 꼭 힐링 여행, 막 좀 약간 휴양지 그런 느낌으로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약간 힐링할 수 있고 약간 막 어머니들 효도 여행 그런 느낌으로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여행을 꼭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